오늘은 쪼아의 수술날이에요. 아, 벌써부터 떨리네요. 너무 쌩쌩한 쪼아. 수면제를 먹으려면 졸려야 하는데 주아는 아직 자고 싶지 않은가 봐요.
왜 이렇게 쌩쌩해?
빨리 졸려야 될 텐데.
왜 이렇게 쌩쌩해?
멋있지? 얘 봐. 엄마, 저기 아가 그런데?
응.
여기 아가 이거 울고 그러는데?
아가 울고 있어?
여기 아가 그럴게.
너도 곧 울게 될 거야. <laughs>
엄마!
절제할 부분을 디자인하고 그 다음 여러 방의 마취주사를 맞아요. 울 줄 알았던 쪼아는 기특하게도 한 번도 울지 않았어요.
울지도 않고, 어? 아, 씩씩해. 울지도 않고, 어?
이제 수면제를 마시러 회복실로 가고 있어요.
이거 아가.
수면제를 마시러 회복실로 들어왔어요.
마스크도 벗었어? 아,
아.
아, <laughs> 아, 아,
어, 인형을 먹었지?
아, 인형 없어. 아, 아. 30분 만에 잠들었어요.
이제 수술실로 들어가 수술하는데 엄마도 같이 수술실로 들어가요. 쪼아야 화이팅! 20분 정도의 수술이 끝나고 회복실로 돌아왔어요. 일어나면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끝!